여러분, 오랜만에 한번 올려봅니다. 오, 오랜만에 하는 만큼 제가 아주 옛날에 했던 어, 게임이 드빌이라고 있는데 다시 해보죠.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아이, 왜 이래. 어, 어. 우와. 드래곤 테이머 협회 어쩌고저쩌고. 빛의 축제? 그래, 관심 없다. 어쩔래. 뭐라는 거야? 아, 어쨌든 빨리 알았어. 훌쩍. 꼭 맞아. 어쩌고저쩌고. 아, 어쨌든 알았어, 알았어. 너무 길다. 야. 끝이야? 어, 끝났네. 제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 정도. 아이고. 이거 번개고리형 칠 점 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육 점 영에서 끝났네요. 아틀란티스. 저는 이런 거, 어, 뭐라고 하지? 아, 이거. 어쨌든 이거, 어, 드래곤 성천? 아, 너무 오랜만에. 어쨌든 저는, 어, 삼, 육 점 영, 삼 점 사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하거든요. 어, 뭐야, 나 있네? 어, 뭐야 이거. 내가 이걸 언제 했었지? 고대 신령은 왜 있어? 오, 나 알맞네. 좋은 건가? 어, 좋은 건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다. 어쨌든 드래곤 육성. 어, 뭐야, 스크롬? 예준왕자. 예준왕자. 뭐야 이건? 아, 이건 돈 내는 거? 뭐야? 오! 뭐야? 다이아 오, 오천 개, 빛나는 계급장, 마을 석장? 그게 뭐야? 와. 뭐야? 뭐야? 선물상자 어떻게 얻어? 신규 드래곤? 비에스, 디테일 망치 어쩌고저쩌고. 꿈의 보석 삼십삼, 삼십육. 대랭이 다이아. 좋은데? 뭐야? 어, 뭐야? 이 드래곤, 레인보우 배트 드래, 배트곤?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니까 짱, 짱 좋은 거 있네. 어, 뭐야, 이건. 아, 내가 했나? 뭐야, 이건. 어, 뭐야. 와! 나이스? 빛의 뭐야? 복귀 유적? 이십 개. 에너지 드링크 오십 개. 한 개? 네 개? <laughs> 삼십오 개. 삼십오 개로 뭐하지? 어디, 어, 삼십오 개? 이런 거 뽑아볼까요?
어디? 이건 일 차 전쟁 드래곤? 그게 어디, 뭐야? 그래, 뭔지 모르겠네. 아, 별로 안 나왔어. 바퀴. 바람으로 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 일단은 드래곤 한 마리 부활시킬까? 고대 열쇠? 으흠. 어, 쌈, 뭐야? 토벌할 수 있다고? 그럼 토벌 한번 해봐야지. 아, 그리고 이거 사십오 렙까지 된대요. 삼십오. 토벌. 토벌이 뭐지? 뭐야? 아, 이런, 이런 거구나. 근데 아껴 써야 되겠다. 피리모 먹어라. 근데 콜로세움 한 번만 가보자. 빛의 콜로세움이니까 뭔가 있을 거야. 아틀란티스 에스에스로 콜로세움. 뭐야? 뭐야? 토너먼트. 아, 망했다. 넌 내가 이긴다. 이겼다. 아, 나 여기서 졌어. 얘 각성이야. 어, 말바스. 어, 팀전? 아니야, 팀전 너무 오래 걸려. 아, 여러분. 제가 좋은 드래곤 얻는 법 알려드릴까요? 예, 상인. 얘한테 이거, 이거, 이거. 시즌 쓰리 드래곤 비에스. 이거 황금 다이아 삼십오 개만 얻으면 돼요. 이거 이십오 개네. 어쨌든 어쨌, 황금 다이아 어떻게 얻냐면 도전의 전장 이런 거 하면 돼요. 오, 센 놈이다. 내가 이겨주마. 과연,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안돼, 안돼. 적군이 너무 강해. 밀리고 있어. 그냥 이렇게 해서, 오, 뭐야. 뭐야. 아, 적군이 너무 강하네. 괜찮아. 적군이 너무 강해. 오, 헝그리 사망. 저고 사망. 과연 아틀란티스 대 그라치아. 안돼, 아틀란티스. 어어우. 아틀란티스 사망. 그라치아 에스에스였네. 아틀란티스가 사십이어서 진 거야. 프리미엄 레벨업 그거, 그거는 뭐든지 다 한다던데. 어? 너무 세네. 어쨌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칠흑의 밤. 그리고 이런 거 하면 여기서 황금 다이아를 줘요. 어떻게 주냐면 일단 이것만 하고요. 빨리 끝나라 이것들아. 이거 한 번 하면 못 나가요, 못 나가. 그래도 얘네들도 꽤 세네. 공격력 방, 아니 방어력만 낮은 거지 꽤 세.
이겼다. 보상받기. 여기서 개근상, 참여상. 여기서 하루 일곱 명이랑 클리어하면 여기서 얻을 수 있거든요. 어, 뭐야, 얘. 감히 날, 날 이길, 어, 뭐야. 완전 약해. 와. 짱세네. 와우, 짱세다. 어쨌든, 이런 거 하면 되고요. 미션? 이건 뭐야? 어쨌든 이건 뭐야? 복수 성공은 뭐야? 어쨌든 뭐야 이건? 아, 사는 거구나. 아, 어둠의 세계. 지하 던전? 가볼까? 가봐. 다크닉스 하고 싶다. 다크닉스야, 안녕. 오랜만이구나. 응. 우와, 루가르다. 루가르. 아티, 아스티. 어, 하드. 하드로 널 죽인다. 오, 완전 세. 아, 아. 이겨라, 이겨라. 안 돼. 스킬에 맞았어. 안 돼. 이겨라. 아틀란티스, 루가르, 아스티. 이길 것 같다. 아니야. 여기선 이제 분노 단계다. 체력 회복, 체력 회, 체력 됐어. 고! 오십오, 오십사, 삼십삼, 아니 삼십팔, 사십, 사십. 안 돼! 루가르 사망하겠다. 괜찮아. 아틀란티스 에스에스만 안 죽으면 돼. <laughs> 안 돼. 어, 이겼다. 에휴, 짱 세네. 에게, 어둠 방어야? 이거 안 갈 거 돼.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좋은 걸 줘야지. 겨우, 아, 겨우 이십이야. 어, 뭐야, 나 이런 거밖에 없네. 근데 어, 이문의 캡슐 뭐야? 우와, 꿈의 부엌이 있네. 이건 뭐야? 장식? 장식? 내 친구 중에 그런 거 한 거 있나? 봐야지. 아, 조선의 자갈. 이 사람이 우리 형이에요. 얼마나 했니? 어이구, 이제 안 하나 보네. 얘가 그대로요. 그 게임 중독 형아가 이젠 안 하다니. 이젠 컴퓨터 게임밖에 안 하나 보네. 어쨌든 지금 하는 얘가 별로 없나? 몰라. 에휴. 어쨌든 한 마리 깨워볼게요. 어, 뭐야. 파이어퓨리 깨울까? 아니야, 파이어퓨리 에스에스 해야지 세. 아. 어, 나, 뭐야, 나 할로우 A네. 블랙 일레마 깨울까?
그거 아니야. 어, 뭘, 피미스 깨울까? 피미스 좋나? 이건 뭐야? 에이, 캐시. 어예. 에헤. 안녕. 하심, 어, 뭐야. 심니까? 물음표? 물음표? 안녕하십니까? 튀어. <laughs> 아휴. 꿈의 체력, 뭐야? 이건 터벌건. 우와, 얘 뭐야? 그리핀? 그리핀 뭐야? 그리핀. 그리핀. 아니, 그리핀. 그리핀 땅 같은데? 아닌가? 다루스 아니야. 물인가? 버블? 우와. 새로운 신기한 거 같네. 우와, 얘 멋있다. 오, 얘다, 얘다. 안 보여. 저도 꽤 많죠? 이런 건 없지만. 음. 아, 얘 해야 되는데. 얘 할까? 어, 나 그 캡슐 거기 있네. 뜬뜬뜬뜬뜬 뜬. 한 개 사버려. 다 사. 난 캐시 이제 없다. 괜찮아. 아, 얘 사십 렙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귀찮은데. 보자. 레벨업! 육 점 육! 나이스! 육 점 육. 데이터를 저장하고. 육 점 육! 육 점 오? 그래, 하자. 육 점 오 해. 어, 그냥 이거 키우는 게 낫겠다. 이십 렙 되면, 이십 렙 되면, 그러, 이제 그러면 그거 되는데. 이십 렙 되면 뭔가 트리플 그거 max가 잘 되는데. 해가 질 때까지 돌아가, 돌아다녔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찾았네. 오, 켄타우로스. 오, 나 쎄. 뭔가 쎄. 아, 이거 뭐야. 와. 아니, 뭐 육 점 이야. 육 점 이 맞나? 와. 해버려. 어떻게 영 점 삼이나 내려가. 이십이. 이길 수 있어. 아니, 이제 한 번만 하면 되나? 오, 됐다. 아, 육 점 이! 와. 와, 이건 너무 심했다. 나 안 해.
뭐야 이건? 빛의 축제 콜로세움 대전? 그게 뭐야? 빛의 축제? 이건가? 어, 마르바스다. 우와, 오 뭐야? 우와, 뭔가 뭔가 뭐지? 뭔가 이거 퀄리티 좋아졌어 더. 원래는 그냥 멈춰있는, 공격이 멈춰있는데 이게 움직이네. 오, 내 거 멋있어. 근데 엄청 약하네. 아니야, 각성되면 강해질 거야. 얘 칠 점 영일 거야. 우와, 멋있다. 그래도 나 진짜 약하다. 으크, 난 약해. 필살기 미스. 삼십구 데미지. 가난. 가난이 얘가 칠 점 영인가? 난 육 점 오다. 근데 내가 왜 얘보다 약하지? 내가 강해야 되는데. 난 캡슐이니까. 아닌가? 아, 나. 난 약해. 이히히. 뭐야 이거? 이게 왜 나와? 안 돼. 안 되네. 아이고, 간지럽다. 헐. 영혼 어딨어? 어, 여기. 끝. 게임 끝. 아휴, 어, 꿈의 세계? 가보자. 어, 귀신이다. 어, 초월? 아이. 초월 가능? 초월 강화? 각성 강화? 호감도가 뭐가 필요해? 음. 호감도가 천이어야 되네. 에휴, 이건 뭐야? 어, 이런 것도 있네. 어, 뭐야, 몽환의 알. 잉. 유탁한. 네. 지금까지 비본이었습니다. 오랜만에 한번 찍어서 재밌게 끝냈네요. 다음에 그럼 다음에.